펴보세요. The stress not only affect, not only니까 뒤에 but also도 있겠지. 그러니까 뭐뭐일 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스트레스는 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그 신체적인 질병, 신체적인 질병에 영향을 줄 뿐만 아니라 very structure, 바로 구조, 그냥 바로 뭐 이런 뜻이야. Very는 그냥 structure of our brain, 우리 뇌의 구조에도 정말로 영향을 미친대요. Making us, 그리고 우리를 만든대. Even more, 훨씬 더, 이 비교급 강조다. 비강 비교급 강조. Even more likely to, 훨씬 더 경험할 가능성이 있게 만드는 거지. A drained brain. 얘는 지친이야. Drained. 기가 다 빨린겨. 네, 지친 뇌를 만들 가능성이 더 있는 거죠. 경험할 가능성이 높게 만든대요. 뭐가? 스트레스가. A number of studies. 얘는 그냥 많은이야. 많은 연구는 have been done. 수행되었다. 수동이죠. To reveal, 밝히기 위해서, 밝혀내기 위해서. What happens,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밝혀내기 위해서. In healthy people's brains, 건강한 사람의 뇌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밝히기 위해서 행해졌대. When they go through, 그들이 겪을 때. Something stressful, 스트레스 받게 하는 뭔가를 겪고 있을 때. One study demonstrated, 한 연구는 설명했다. A link, 연관성이야 이거 link. 관련성을 설명했다. Between the smaller hippocampus, 얘는 해마예요. 뇌 안에 들어있는 해마. 더 작은 뇌마, 아, 뇌, 해, 해마, 해마와 people, 사람들 사이의 관계를 보여준 거야. Who had, 어떤 사람이냐면 who had experienced, 경험했던 사람이네. 과거 완료다 이거. 시제가 지금 과거였잖아. 그리고 연동해서 생각해 주세요. 먼저 일어난 거야. 경험했던 사람과 해마, 더 작은 해마 사이의 관련성. Long lasting stress. 오래 지속된 오래 지속된 스트레스죠. 해마가 작아지는 거야. Why does this matter? 자, 왜 이게 중요할까? 이게 중요하다야, matter가. 왜 이게 중요한가? This part of brain. 자, 이 뇌의 부분은 해마 얘기하는 거예요. Helps you remain. 너가 유지하게 유지하게 돕는데 resilient는 회복된 이런 상태예요. Resilient. 회복된 이라고 하면 되려나? 어, 회복된. In the face of stress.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직면할 때 회복된 상태를 유지하도록 좀 돕는 거야. 요 해마라는 애가. And 그리고 is involved. 그리고 관련돼 있대. In mood regulation. 감정 조절에 관련돼 있대요. 해마가.
이 여담인데 시험 잘 보는 애들은 요 해마가 큽니다. 시험 성적이 좀 좋은 애들은 그 감정 기복이 없어요. 네, 그게 있잖아? 그러면은 시험 볼 때 감정적이 돼서 멘탈이 나가요. 네. 그러니까 요게 커야 돼. 좀. 키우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 너네 수학을 공부하건 뭐 영어를 공부하건 그냥 그 행위를 계속 하는 거야. 그럼 해마가 길어져요. 네. 근데 그걸 안 하잖아? 그러면은 짧아져. 제일 좋은 게 핸드폰 많이 보면 돼요. <laughs> 그러면 겁나 짧아져. 겁나 감정적이 돼요. 누가 옆에서 툭 야! <laughs> It also helps. 그것은 또한 돕는다. 너가 to monitor, 관찰하게 도와준대요. The safety. 네. 안전함을 관찰하도록 이렇게 도와주는 거죠. Of your environment. 너의 환경의 안전성을 관찰하도록 돕는다. 그리고 저장하도록 돕는 거야. Dangerous. 여기 왜 돕는다에 요 모니터랑 내가 병렬을 했냐면 여기 s가 없어서 그래요. 요 help에 s가 있었죠? 없는 애랑 병렬된 거야. Dangerous images, 위험한 이미지들을 저장하는 걸 돕는 거야. In your long-term memory, 너의 장기 기억력에. So that 빠져 있는 거예요. 뭐뭐 하도록이야. 뭐뭐 하기 위해서. You can avoid, 너가 피할 수 있도록. Them, 그 위험한 것들을 in the future, 미래에. 미래에 피할 수 있도록. It does all these things. 그것은 해마 얘기하는 거야. 이런 일들을 모든 모든 이런 일들을 한다. As a part of its duties. 그것의 의무로서 한대요. Of regulating your sympathetic and parasympathetic sympathetic이네. Nervous system. 얘는 그냥 신경계 이름이에요. 얘는 교감계고 얘는 비 아 이게 뭐라 그러지? 부교감계야 이게. 어, 여기 나와 있나? 안 나와 있네. 어, 여기 있다. Para가 붙어 있으면 부교감이에요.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을 조절하는 의무로서 역할을 하는 거예요. 해마가. But 하지만 chronic, 얘는 만성적인 뜻이야. 맨날 달고 다니는 스트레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can confuse, 혼란스럽게 한대. 혼란스럽게 할 수 있다. 해마를. 그리고 lead to, 이어질 수 있다. 그러니까 유발할 수 있다. Turning signals, 전환하는 신호. 뭔가 자꾸 바꾸는 신호로 이어질 수 있다. For cortisol, 이거는 호르몬 이름이에요. 스트레스가 유발되는 이 스트레스 유발하는 호르몬이 on, 막 나오는 상태지. 이런 신호를 로 전환을 하는 거지. Instead, instead of off. 그러니까 이 cortisol이라는 그 호르몬을 꺼가 아니라 계속 보내 이거예요.
Which can trap you. 그리고 그것은 너를 가둘 수 있대. In constant state. 지속적인 상태에 가둘 수 있대. Of fight and flight or freeze. 싸움. 뭐 얘는 도망이야. Flight는. Freeze는 꼼짝 못하는 거예요. 꼼짝 못하는 그런 지속적인 상태에 너를 가둘 수 있다. 입니다. 요거를 시험 볼 때 요게 나와버리잖아? 망하는 거예요. 여기. 요게 아주 망하기 좋은 게 내가 요거 시험 봐야 되는 이유, 잘 봐야 되는 이유나 아니면 못 보면 어떻게 되는지 그런 걸 계속 생각하면 이런 게 나옵니다. 그래서 내가 공부하는 게 이게 준다는 게 공부를 하면은 너네 그냥 하던 대로 시험에서 그대로 보게 돼요. 하던 대로 공부를 많이 해놓으면. 그래서 이게 좀 덜 나와요. 네. 내가 주장한 게 아니다. 이거 논문 있어.